SNS에도 대본 어떻게 외우는지 자꾸 올라와서 <laughs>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대본이 외우는 게요, 여러분. 이게 어떤 일을 한 가지를 되게 오래 하면 그거에 대해 발전하잖아요. 그쪽으로 뇌가 발달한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대사를 오래 외우는 그 기술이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빨리 외우고 빨리 잊어버리는 거는 잘 안 돼 있고요. <laughs> 그리고 그거는 이제 발달이 잘 안 돼 있고 한 대사를 되게 길게 오래 외우는 그쪽으로 되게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많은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숙달이 돼서 그런 거지 거기에 막 엄청난 뛰어난 태어날 때부터 어떤 그런 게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말씀을 이렇게 하셔도 <laughs> 대단해 보입니다. 항상 볼 때마다 느끼지만.
근데 매번 긴장하고 매번 극장 오면은 그 하루에 해야 되는 대사를 다 해봐요. 다 해보고 그래도 사람이 긴장을 하면 실수라는 걸 하잖아요. 그래서 씬 나오기 전에 항상 <laughs> 이렇게 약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하고 등장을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은 이제 연출님께 드릴게요. 연출님으로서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술감독으로서 <laughs> 답할 수 있는 질문이 올라와서 그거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왜 이 신념을 강조하는 공연을, 이 작품을 국립극단에서 올리게 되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관객분이 계셨고요. 그 질문에 이어서 국립극단 라인업에 대해서 세인트 존부터 앨리스 인 베드까지 이런 구성을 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하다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제 어떤 측면에서 저의 고유 권한이기도 합니다. 제가 예술감독이니까 라인업을 통해서 국립극단의 방향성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라인업을 구성할 때 제1 목표로 뒀던 거는 동시대성이다. 어떤 연극을 하든지 간에 지금 현재 이곳의 시대 상황과 맞게 맞아떨어지는 작품을 선택을 하겠다라고 해서 라인업을 그렇게 구성했고요. 두 번째는 국립극단의 문턱을 좀 낮추자. 문턱을 좀 낮춰서 젊은 창작진들에게도 기회가 가는 자리를 마련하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라인업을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앞에 질문이 뭐였죠?
네, 앞에 질문 왜 이 작업이었는지, 세인트 조앤이었는지.
세인트 조앤은 2015년도에 한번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게 명동예술극장과 국립극단이 통합되기 전에 명동예술극장 시절에 저한테 연출 제의가 왔었고요. 제가 하겠다고 결정을 했던 작품이었는데요. 15년 6월 달에 제가 서울시 극단으로 가게 됐습니다. 예, 그러므로 해서 이제 이 작품을 못하게 됐고요. 국립극단에 와서도 사실은 처음 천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3년 동안 연출을 하지 않겠다라고 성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변에서 예술감독으로서 작품을 보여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의견들도 많으셔서 그렇다면은 작품을 하자. 이왕이면은 2015년도에 못했던 이 작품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곳의 어떤 상황과 또는 세월이 흐르더라도 맞아떨어지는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념이란 믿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무너져 가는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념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 그 신념은 어떻게 무너지는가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작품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또 질문 나온 것 중에 이거는 배우님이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연출님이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 원작에 있는 세인트 조앤과 오늘 무대에 올라간 세인트 조앤이 공통점이 있다면, 그리고 차별화를 두신 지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질문이 나왔어요. 네. <laughs> 무대에서 내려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무거운 질문을 <laughs> 던지게 되었네요. 근데 되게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대답을 부탁드립니다.
공통점과 차이점이요? 질문이 어려워요. 공통점과 차이점을 따로 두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맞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원작을 철저하게 해석해서 원작이 나타내는 바를 무대 위에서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원본에 가까운 느낌으로 그 인물을 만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연출님이 강조하신 부분은 있으세요. 그게 원작에서 공통점일지 차이점일지를 제가 구분을 잘 못해가지고 지금 말씀을 그렇게 못 들었는데, 그냥 우리가 하는 이 세인트 조앤의 조앤은 전사가 아니다. 네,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뭐 어떤 막 이끄는 그런 전사가 아니라 그때 정확하게 이렇게 단어를 하셔가지고 <laughs> 풍요로운 대지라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렇게 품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그렇잖아요. 그 조앤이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 리드했을지 그게 아직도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그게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추측만 할 뿐이지. 그래서 그것의 힘이 무엇이었을까? 저희가 원작에서는 어떤 그런 신념도 있지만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힘, 그 힘이 무엇일까? 그게 과연 엄청난 리더십과 엄청난 뭐 그런 거였을까? 그런 얘기를 하다가 풍요로운 대지라는 너무 좋은 워딩을 사용하셔가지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원본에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 인간 조앤, 그 버나드 쇼 자체가 조앤을 어떤 위대하죠. 위대한데 인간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조앤을 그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점에 초점을 맞추었고요. 금방 백은혜 배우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그 개념적인 이야기입니다. 그 여성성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대지다. 여성성을 표방하는 것은 대지인데 이 대지가 모든 남성성을 다 수용해서 대속하는 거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질문에 잠깐 있던 데 보니까 마지막에 십자가, 예, 그 LED 십자가에 가서 그게 뭐냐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예, 그게 누운 십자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를 조앤이 지고, 예, 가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십자가가 있었고 마지막에 네온사인 하나가 내려오지 않습니까? 각도에 따라서 <laughs> 정확하게 잘 안 보일 수는 있는데 그건 역시 십자가를 의미하는 장치로, 예, 그렇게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가로로 돼 있고 이렇게 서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또 질문 하나 중에서 마지막 에필로그 연출 씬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십자가 얘기는 해주셨고 이제 배우분들이 뭉쳐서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 연출 방법에 대한 질문인 것 같은데 개그 포인트냐 <laughs> 이런 개그 포인트로 연출을 하신 것이냐 이런 말도 있고요. 꿈속의 어지러움을 표현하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조금 의도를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필로그를 어떻게 볼 건가라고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건 하나의 넌센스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조앤의 죽음 자체도 넌센스고 조앤을 죽음으로 몰고 왔던 많은 사람들도 다 넌센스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 인간들이 우리가 그 흔히들 얘기하는 거, 계급장 떼놓고 다 만났을 때 그네들은 어떻게 얘기할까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을 했었고요. 그네들 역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모습으로 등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만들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질문을 너무 막 쏟아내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또 인간으로서의 조앤과 성인으로서의 조앤을 그려내는데 격차가 있을 텐데 그건 또 어떻게 소화하셨는지 궁금하다는 말도 있어요. 백은혜 배우님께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조앤과 성인으로서의 조앤의 격차요?
네, 격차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중점을 두신 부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잔다르크라고 했을 때 그냥 성인으로서의 캐릭터는 익숙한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인간으로서 캐릭터를 좀 처음 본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지점을 질문하신 게 아닐까.
네. 아, 그 대답이 아까 그런 대답으로 갈 수 있을까요? 사실은 저는 그렇게 많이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많이들 알고 계신 정도로 알았던 것 같아요. 인간으로서의 성인이란 제가 질문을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표현하려고 했던 그 인간적인 모습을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격차 <laughs> 생각하지 않았고요. <laughs> 균형점.
균형점. <laughs> 네.
아, 어렵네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와드릴까요?
네.
<laughs> 잘 모르겠지만, 그 작품을 하면서 이제 모든 그 캐스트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악인은 없다. 그리고 성인도 없다. 예, 모두 다 자기가 처한 현실에서 그 시대적인 상황에서 그 현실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근데 그것이 나중에 해석되어질 때 그 사람은 악인이 되는 것이고 이 사람은 성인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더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례한 말씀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인간적인 모습의 조앤과 성인으로서의 조앤의 모습은 백지장 한 장 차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딱 얘기하고 싶었던 거를 말로 다 풀어주셨어요. 제가 그거를 표현을 못해가지고. 예.
이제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죠? 마지막 <laughs> 질문이 됐어요, 벌써. 이 질문도 이제 연출님이나 배우님께서 받아들였을 때에는 답변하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관객들은 항상 궁금해하는 어떤 장면이 가장 어려웠는지 그리고 가장 애착이 가는지 다 애착이 가시겠지만 그래도 꼽아보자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연극의 백미는 6장 재판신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에 비해서 에필로그는 의도가 있는 장면이죠. 의미가 있는 장면이고 의도가 있는 장면인 데 반해서 6장은 의도가 없는 건 아니지만 한 인간을 다수의 폭력으로 무너뜨려져가는 그 과정을 그리고 있는 게 재판신이기 때문에 처음에 재판신을 어떻게 만들까에 대해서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laughs> 늘상 5장까지만 하고 <laughs> 6장 연습을 잘 안 들어갔습니다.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라가지고 잘 안 했는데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마지막 순간이 돼서 그냥 배우들 보고 6장을 한번 해봅시다 라고 했더니 배우들이 다 하더라고요. 배우들이 모든 걸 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1장부터 5장까지 왔던 이 힘을 가지고 배우들이 6장을 만들어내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저는 6장에서 동선만 <laughs> 정리를 했습니다. 동선 정리하고 이 부분은 좀 더 강조해주면 좋겠다, 이 부분은 이런 게 있으니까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정도만 코치를 했고요. 많은 부분들을 배우의 힘에 기대어서 6장을 만들었고요. 그 장면이 저한테 가장 힘든 장면이었으면서 의미 있는 장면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한테도 6장이 제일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어렵고 또 많이 힘들고 그게 육체적인 힘든 걸 떠나서 마음도 많이 힘들고 근데 말씀하셨듯이 앞에서 그냥 쌓았기 때문에 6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서 잘 가야 <laughs> 6장도 잘 갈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씬은 5장이에요. 1막의 마지막 장. 5장도 굉장히 좋아해요. 혼자 남겨지는 조앤을 연기하잖아요. 그때 뭔가 이렇게 착착착착착 쌓였다가 탁 잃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서로 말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5, 6장들이 그런 것들이 탁탁탁탁 맞아 떨어졌을 때 정확한 말들이 오고 갔을 때 또 정확한 감정들이 오고 갔을 때 좋은 것들이 남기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5장을 어떻게 마무리 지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도 좀 고민스러웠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조앤의 대사 중에 그 말이 있죠.
외로움이 하느님의 힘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장면에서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 5장 끝에 외롭게 남겨둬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마찬가지로 커튼콜을 하면서도 다 나가고 난 다음에 외롭게 서 있는 조앤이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서러워.
이 텍스트로 읽었을 때 에필로그까지 뭔가 쌓이면서 읽기에는 배우의 몸이나 음성이 없이 문자로만 읽었을 때에는 에필로그가 쌓이는 장면이라기보다 정말 말 그대로 사족이나 설명처럼 느껴질 때가 좀 많았었거든요. 근데 공연을 보면서는 그게 5장까지 쌓인 다음에 이어지는 장면이구나라는 것을 좀 그냥 피부로 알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아쉽게도 시간이 다 됐고요. 오늘 예술가와의 대화는 국립극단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고 질문이 더 있으시다면 국립극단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게시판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세인트 조앤은 추후에 국립극단 온라인 극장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작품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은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북을 무료로 다운받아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구매도 가능합니다. 오늘 <laughs> 로비에서. 네. 네, 그러면 두 분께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남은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